네, 지난주에 우리는 하박국의 그 질문과 대답을 같이 묵상을 했었죠. 하박국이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하나님께 호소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답은 뭐였습니까? 이 묵시였어요. 그렇죠? 이 묵시, 묵시를 주셨습니다. 어, 계시의 말씀을 주셨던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죠. 기다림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고요. 그리고 기다림과 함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때 믿음이라는 단어, 이 단어 히브리어로 에무나라고 했는데 이 단어가 첫 번째 사용된 본문이 어디라고 했습니까? 출애굽기 십칠 장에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모세가 손을 들었는데 그 손이 내려오지 아니하였더라. 그죠? 그 손을 들고 있는 그 자리를 그대로 지키고 있는 것, 그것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고 할 때 믿음, 에무나라는 단어의 의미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박국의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은 묵시의 말씀을 주시면서 그 말씀을 붙들고 기다리라, 그리고 그 자리를 지키라라는 그러한 메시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 기다림에 대해서 이제 오늘 좀 더 함께 말씀 속에서 기다림의 의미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다 기다리죠. 우리는 다 무언가를 기다립니다. 세상 사람들도 다 기다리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 짧게는 월급날을 기다리고요. 또 때로는 승진의 때를 기다리고요. 합격의 때를 기다립니다. 결혼의 때를 기다리고 출산의 때를 기다립니다. 여러 가지로 내가 열심히 사업을 해서 뭔가 사업이 번창하게 될 때를 기다리기도 하고요. 질병에서 고침받는 때를 기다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다 무엇인가를 기다리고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그 기다림과 성도의 기다림 사이에 어떤 차이가 있을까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기다림에 대해서 말씀하는데 그 기다림이 세상 사람들의 기다림과 무엇이 다를까? 오늘 우리는 그 기다림에 대해서 좀 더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기다림에 대해서 우리에게 좋은 교훈을 주는 한 교회가 있습니다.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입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교회를 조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은 이렇게 시작하죠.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는, 우리가 잘 아는 인물 세 명이 등장해요. 그렇죠?
바울과 여기 실루아노라는 이 이름은 어, 실루아노는 실라의 로마식 표기예요. 그래서 실라를 뜻합니다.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 이렇게 어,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실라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어, 빌립보 감옥에 바울과 함께 갇혔죠. 빌립보 감옥에 갇혔다가 거기서 놓임 받고 나서 그 다음에 갔던 곳이 어디냐? 데살로니가예요. 빌립보 감옥에서 갇혔다가 거기서 풀려난 뒤에 간 도시, 그것이 데살로니가였습니다. 자, 데살로니가에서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했는데 환영을 어, 한편의 사람들은 환영했지만, 그러나 이 바울과 실라의 이 복음 전도를 극렬하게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나중에 우리가 좀 살펴볼 텐데, 그래서 결국은 데살로니가에서 전도하지 못하고 그곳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때 바울과 함께 했던 사람이 실라, 실루아노였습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디모데. 디모데는 바울의 전도 여행 가운데서 루스드라에서 복음을 전할 때, 일 차 전도 여행 때 루스드라에서 바울이 돌에 맞아서 그반 죽게 되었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바울이 목숨을 걸고 전했던 그 복음, 그 복음을 통해서 회심하게 된 사람이 디모데예요. 그리고 나서 이 차 전도 여행 때 디모데는 바울과 함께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이 바울과 실라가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더 이상 전하지 못하고 그곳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때 데살로니가를 지켰던 교, 이 사람이 바로 이 디모데였습니다. 그래서 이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끊임없이 바울에게 알려다 줍니다. 데살로니가를 떠난 바울이 아덴, 아테네죠. 아덴에 있었을 때 디모데는 아덴에 있는 이 바울에게 찾아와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소식을 전해주고요. 그리고 아덴을 떠나서 바울이 고린도에 가서 오랫동안 머무르게 되는데, 그때에 디모데는 또다시 고린도에 가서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정을 소상하게 전해줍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바울이 쓴 편지가 데살로니가 전서예요. 그렇기 때문에 데살로니가 전서와 후서는 동일하게 세 사람의 이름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데살로니가 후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는 이 당시에 굉장히 바울과 실라와 디모데가 성심성의껏 이 교회를 위해서 관심을 쏟고 헌신했던 그런 교회였습니다. 근데 이 교회에 대해서 오늘 삼 절은 이 교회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세 가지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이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어, 특별히 오늘은 소망의 인내 부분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소망의 인내라고 했어요. 이때 인내라는 단어가 어떤 단어냐면, 이게 이제 뭐 그 휘포메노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휘포는 뭐 무엇 아래에라는 뜻이고요. 메노는 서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어떤 상황 아래에 견고히 서 있는 모습을 나타내는 게 여기 인내라는 단어의 의미예요. 자, 이게 어떻게 좀 이해를 하면 좋으냐면, 여러분 우리가 어, 에베소서에서 영적 전쟁 이야기하면서 전신갑주를 취하라라고 하면서 서서 진리의 띠를 띠고 하고 쭉 나오잖아요. 그때 그 에베소서에서 이야기하는 전쟁이라고 할 때 그 전쟁이 가지고 있는, 전쟁에 나서는 군사에 대한 이미지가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이 그리스 지역에서 전쟁을 한다, 고대 국가에서의 전쟁이라고 하면 언제나 사용했던 굉장히 중요했던 전술 전략이 팔랑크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밀집 장창 보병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렇게 사각형 이, 이 오와 열을 맞추어서 딱 그 병사들이 서요. 그리고 창과 방패를 들고 진을 갖추어서 서는 겁니다. 그 가운데에서 적들의 화살이 이렇게 확 날아오면 방패로 그 화살을 막고요. 그 자리를 그대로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에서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의의 흉배, 이게 전부 다 그런 팔랑크스라는 그 당시의 전열을 염두에 두고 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인내라는 이 단어, 무엇 무엇 아래에 서 있다라는 것은 그런 의미를 갖는 겁니다. 악한 자들의 불화살이 날아오는 가운데에서도, 고난의 불화살이 나를 향하는 가운데에서도, 문제의 불화살이 나를 향하는 가운데에서도 내가 그 자리에 서 있는 것, 그것을 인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어떻게 해서 인내하게 되느냐? 소망의 인내라고 이야기해요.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희망이 있어요. 희망은 내가 바라는 거죠. 근데 소망, 여기 말하는 소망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꿈을 뜻합니다. 내가 가지는 희망은 언제나 나에게 실망을 가져다 줍니다. 내가 가지는 희망은 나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고 낙심을 가져다 주곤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은 그 소망으로 인해서 그 소망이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힘이 됩니다. 소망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입니다. 소망의 인내라고 말씀합니다. 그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 소망에 대해서 이 단어가, 소망의 인내가 성경에 등장하는 또 다른 본문에서는 어떤 식으로 표현되어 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라고 했어요. 보이는 소망. 그러니까 이 여기 말하는 이 보이는 소망은 이런 거죠. 어, 이전에 어, 우리 그 부모님들이 회사에서 퇴직을 하고 나서, 그리고 나서 내가 뭘 하면 좋을까 생각하다가 뭐 그때 뭔가 붐이 이렇게 탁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 가게에 내가 투자를 했어요. 남들 보니까 그 가게에서 돈 벌었다더라. 그래서 나도 그 가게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겠지. 그렇게 생각해서 남들이 하는 거 보고 따라 시작했다가 다 이 퇴직금도 날리고 까먹고 어려운 상황에 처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 뒤에도 우리나라에서 주식 열풍이 불었을 때도 비슷했습니다. 아, 사람들이 너도 나도 다 주식에서 돈을 버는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어, 나도 그러면 해봐야지. 저기에 보이는 소망이 있네. 그래서 주식을 시작했다가 다 날려먹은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최근에는 또 코인 열풍이 한때 불었죠. 그래서 코인에 막 투자를 했다가 다 낭패를 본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또 아파트 값이 막 올랐다고 그래서 보이는 소망이 거기 있구나. 그래서 청년 청춘들이 영끌족이라고 했잖아요. 영혼까지 끌어모아서 다 이렇게 해서 집을 이렇게 샀다가 큰 어려움에 빠져 있는 그런 경우들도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보이는 소망. 보이는 소망이란 그처럼 취약한 거예요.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는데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느냐? 이십오 절을, 로마서 팔 장 이십오 절을 보시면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이때 이 바라면이라는 것이요, 소망의 인내라고 할 때 소망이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예요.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하나님께 속한 것을 바라면, 세상에 있는 보이는 소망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 하나님 내게 주시는 그것을 바라면, 그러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라고 했죠. 저기 기다릴지니라 라는 단어가 오늘 소망의 인내에 쓰인 휘포모네와 같은 단어예요. 그러니까 이게 합치면 소망의 인내예요. 소망으로 내가 그 소망이 있기에 내가 그 자리를 지킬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요, 소망은 보이는 소망을 포기할 줄 아는 사람에게 주시는 은혜예요. 내가 보이는 소망만이 소망이라고 생각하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그 소망이 보이지 않아요. 그런데 내가 보이는 소망을 포기하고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때 그 소망이 나로 하여금 휘포모네, 그 자리를 지키고 그 자리에서 승리할 수 있게 만드는 힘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주고 있는 모습, 소망의 인내가 그런 모습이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런 소망의 인내를 가질 수 있었던 그 상황은 어떠했을까라는 거예요. 여기 오늘 본문 육 절을 보십시오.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라고 했습니다. 많은 환난 가운데서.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 무엇이 있었다는 겁니까? 환난이 많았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바울과 실라가 그곳에 복음을 전했을 때의 상황을 한번 좀 되짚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도행전 십칠 장 오 절을 보시면, 자, 데살로니가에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때 데살로니가라는 도시의 반응이 여기 나와요. 유대인들이 시기하여 불량한 사람들, <laughs> 성경은 불량한 사람들 돼 있는데 이게 뭐 불황자, 깡패들이에요. 깡패들을 동원한 거예요. 그래서 이 깡패들이 한두 명이 아니고요, 떼를 지어서 성을 온 동네가, 온 데살로니가가 시끄럽게 소란스럽게 한 거예요. 떼를 지어 성을 소동하게 하고, 이들이 바울과 실라 일행이 있었던 그 야손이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서 그들을 백성에게로 끌어내려고, 그들을 잡아서 무력으로 끌어내려고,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위협적이고 무서운 그런 폭력적인 상황인지 알 수 있죠? 막 찾은 거예요. 야손의 집에 그냥 무단으로 침입해서 이 전도자들을 끌어내려고 막 한 거예요. 그런데 찾지 못했어요. 육 절을 보니까 찾지 못하니까 이번에는 어떻게 했느냐? 야손과 그 집에 있는 사람들을 끌고 바울을 잡아서 끌고 가려고 했는데 바울을 못 찾았으니까 그 집주인을 끌고 읍장들, 그 도시의 지도자들 앞에 가서 크게 소리를 치고 있습니다. 천하를 어지럽게 하던 사람이 여기에 있다. 그러면서 막 큰 소리를 치고 있는 그런 모습. 온 성이 이 깡패들의 난동으로 인해서 떠들썩해졌어요. 소동이 일어났어요. 위협적이고 폭력적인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복음이 처음 데살로니가에 전해졌을 때의 양상이었다는 겁니다. 이게 너무나 견디기 어려웠기 때문에 십칠 장 십 절에 보시면 밤에, 밤에 형제들이 바울과 실라를 베레아로 보내었어요. 낮에 보냈다가는 큰일 나니까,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야반도주에 해당되는 그런 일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그만큼 데살로니가 교회의 이 유대인들의 반대가 극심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복음이 들어갔을 때 그처럼 이 복음에 대해서 적대적이었던 그 도시의 상황이 달라질 리가 있겠습니까? 이 유대인들이 그대로 그곳에 사는데요. 그때에 소동을 일으켰던 이 불량한 자들이 그곳에 살고 있는데 당연히 복음 전하는 것은 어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육 절에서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많은 환난 가운데 이들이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들의 상황이, 모습이 어떠했느냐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환난을 당하면, 어려움을 당하면, 고통 속에 내가 들어가면 위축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참 교회를 다니면서 내가 어려움 당하고 어, 실패를 하거나 좌절을 경험하면 사실은 그때가 가장 신앙 공동체가 필요할 때지 않습니까? 그런데 참 그러면 오히려 위축되는 모습을 보게 돼요. 왜 그러냐? 내가 이런 어려움을 당하면 이게 뭔가 덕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의 경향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정말 하나님께서 이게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마음 아파하시는 부분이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죠. 사실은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실패했을 때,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그때 공동체가 제일 필요할 때잖아요. 근데 우리 마음속에요, 아, 내가 이런 병들고 실패하고 이런 어려움에 빠져 있는 것이 덕이 안 된다. 내가 이런 환난 중에 있는 게 이게 덕이 안 돼 라고 생각하는 그런 마음의 습성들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데살로니가 많은 환난 가운데 있었어요. 그런데요, 육 절에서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이렇게 시작하는데요, 육 절과 칠 절을 이어서 볼 필요가 있어요. 칠 절을 보니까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이게 마게도냐와 아가야라고 했는데, 마게도냐는 그리스 반도의 북부 지역을 말하고요, 아가야는 그 남쪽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리스 거의 전체를 이야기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많은 환난 가운데 있는 너희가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제가 이 말씀을 보면서 육 절과 칠 절을 이어서 읽게 되었어요. 육 절과 칠 절을 이어서 읽으면 이렇습니다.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데살로니가 교회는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던 교회예요. 그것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보여주고 있는 소망의 인내예요. 어떻게 데살로니가 교회는 많은 환난 가운데에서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될 수 있었을까라는 것입니다. 소망의 인내를 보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이야기하고 나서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 자, 그래서 이 소망이, 소망의 인내가 어디를 향하고 있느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들의 이 소문, 이들의 이 소문의 내용을 보십시오. 팔 절을 보시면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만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퍼졌다. 하나님을 향하는 너희 믿음의 소문이 퍼졌고, 그들이 뭐라고 말하느냐? 그들의 증언을 보십시오. 구 절이 그들의 그 소문을 들은 사람들의 증언이에요. 우리에 대하여 이러면서 이제 이 전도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그들이 이 데살로니가 교회 교인들에 대해서 뭐라고 증언하는지가 십 절 말씀인데, 십 절을 보시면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그의 아들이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것을 너희가 어떻게 기다리는지를 말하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는 그 주님을 너희가 기다린다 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강림하실 그 주님은 장래의 노하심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예수님이다. 하늘로부터 임하셔서 우리를 건지시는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너희가 기다린다라는 것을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고 그것을 증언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게도냐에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모든 그리스 지역에 살고 있었던 모든 사람들이 다 뭐라고 평가하고 있느냐 하면, 이 사람들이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고 그 주님께서 우리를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구원주로, 구원자로 이들이 기다리고 있음을 모두가 알고 있다는 거죠. 자, 기다림. 우리가 대림절 세 번째 주간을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냥 시간을 보내는 게 아니에요. 기다림이라는 것은 그냥 견디는 게 아니에요. 만일에 우리가 기다리는 그 주님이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참 구세주가 아니라면, 주님이 주님이 아니라면 우리의 기다림 역시 기다림이 아니에요. 우리의 기다림이 참된 기다림일 수 있는 이유는 우리가 기다리는 그 주님이 우리의 참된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는 우리에게 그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 소망의 인내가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들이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에게 인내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적들의 불화살이 나를 향해서 막 비오듯 쏟아질 때가 있어요. 그때 히포메노, 그 하나님 아래에서, 하나님의 은혜 아래에 내가 견고히 서 있는 것. 그렇게 서 있을 수 있는 이유는 내가 기다리는 그 주님이 나를 건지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시는 내 생명의 주인인 줄 믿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께 내가 내 시선을 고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많은 환난 가운데 복음을 받았던 데살로니가 교회, 많은 환난 가운데 여전히 처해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 그들이 그 소망의 인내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에게 본이, 믿음의 본이 되었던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삶의 자리에서 내가 처해 있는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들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이 내 주님 되심을 내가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소망의 인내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둘 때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붙드시고 건지시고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요, 이 고백 가지고 함께 찬양하려고 하는데 우리 시선이라는 찬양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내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니다.